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기는 알바니아의 블로러입니다. 저희는 오늘 그 알바니아에서 이탈리아로 배 타러 넘어갈 거예요. 사란더에서 블로로 버스 타고 와서 블로로에서 이탈리아로 이제 배 타고 넘어가는데, 인터넷에 보니까 블로로에서 이제 브린디시 가는 정보가 거의 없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저처럼 이렇게 같은 경로로 가시는 분들도 있을지 몰라서 한번 좀 디테일하게 배는 어떻고 이제 어떻게 가고 그런 거를 좀 설명해드리면서 이동해 볼게요. 그리고 배는 이제 아무래도 저희가 밤 12시 7시간을 넘게 배를 타는 거라서 이제 1등석 침대 2개 있는 2인실로 예약을 해봤거든요. 그래서 이제 배 이제 1등석은 어떤지도 구경 좀 할 겸 한번 넘어가 볼게요. 이거 뭐야? 이건 대재앙이야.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배 뜰 수 있을라나? 여태까지 바람 하나도 안 불다가 어우 뭐야, 나무도 화나는데? 여러분, 제가 꼭 살아남길. 무서운데 이거 배 갈 수 있는 거 맞지 이거? 여러분 여기 차들이 꽉 막혔는데 여기가 다 배 타러 가는 것 같아요.
안 켰어.
아, 항구 입구네. 살벌하다 살벌해. 이제 저희는 여기서 이제 배를 탈 거예요. Hello, we made a reservation. This is our ticket. Okay.
Thank you.
Thank you. Bye bye. 그리스에서 배 처음 탔을 때 진짜 그게 가장 큰 배인 줄 알았는데 제가 잘 모르는 소리를 했더라고요. 완전 애기였어 그 배.
저건가?
오 멋있어. 진짜 타이타닉이다 여러분. 내 얼굴이 안 보이네. 아무래도 배 처음 타는 거라서 지금 3시간 전에 왔는데 속았어. 그래도 좀 비행기랑 비슷한 것 같아. 오픈도 안 했어. 사람도 별로 없는데 이거 뭔가 잘못됐는데 이거. 그러면은 들어갈 때까지 좀 앉아서 쉬어야겠다. 여기서 이제 짐 검사를 하네. 와, 신기하다. 배도 이렇게 짐 검사하고 쭉 들어가는 것 같아요. 근데 비행기랑 다르게 되게 작네. 일단 항구에서 출국 심사하고 배까지 걸어오는 거리도 꽤 되네요. 물론 비가 와서 더 먼 것 같은데 배 크다. Excuse me? Where is C2?
C2?
Yeah, this one. 따로 짐을 맡기는 게 아니고 짐을 들고 와서. 오, 뭐야 여기?
아, 같이 타나?
오, 리프트. 오, 뭐야?
들어, 들어. 오케이. 아,
엘리베이터.
3층
Good. 뭔가 잘못됐는데 우리? 밖으로 내보내는데?
있다 여기. C 130 뭐야 우리?
135.
응.
어디 갔어?
여기 있다. 그래서 이 키를 받아가지고 들어가는 거야 봐. 여러분 지금 보이는 여기 방들이 다 침대 방들이에요. 예약해서 들어올 수 있는 방들. 여기가 우리 방. 오, 좋아. 나이스 침대. 와, 좋다. 일단 짐부터 내리고. 여러분, 이제 배 타고 못 찾겠으면은 리셉션이라고 써있는 데 가면은 거기 이제 직원들 많으니까 거기서 이제 좀 찾으면 되고, 이제 135 C2 여기가 저희 방인데 보여드리면 드르릉. 이제 저희 공간 둘만 쓴 데라서 여기가 이제 침대 두 개, 2층 침대죠.
나는 깔끔해.
따로따로 잘 수 있어서 좋아. 그리고 여기는 잠겨서 열리지 않네요. 여기가 짐은 보관 못하는 것 같고, 아마 혼자서 이거 예약했으면은 아마 랜덤이라서 좀 다른 사람이랑 썼을 수도 있을 것 같고, 좀 들키는 것 같고.
다른 사람이랑
오, 화장실 깔끔한데? 여기서 샤워도 할 수 있나봐.
그러네.
근데 물은 깨끗할지 아닐지 모르겠는데 화장실은 이렇게
비지.
이런 느낌. 이게 1등석.
소감도 있다. 잠깐만.
좀 조촐한 1등석이긴 한데 그래도 침대도 있고 씻을 수 있는 데도 있고.
수건 하나.
근데 저희가 예약할 때는 이렇게 씻는 데가 있었는데 어떤 배는 또 창문이 있는 데가 있나 봐요. 근데 저희가 예약할 때는 여기만 있어서 여기로 왔어요. 아,
어머, 엉덩이가.
수건도 있네. 좋아.
그걸로 땀 닦으면 어떡해. 어?
편해. 좋아. 행복하구만. 여러분, 그럼 저는 이제 좀 침대에서 좀 쉴게요. 힘든 여정이었어. 이게 생각보다 출국 심사는 배는 비행기랑 다르게 빨리빨리 끝나네요. 그리고 짐 같은 경우도 비행기처럼 붙이는 게 아니고 이렇게 갖고 들어오는 거라서, 짐 많으신 분들은 고생 좀 할 거야, 우리처럼. 여기 바에 레스토랑이고, 그리고 여기는 이제 승객분들이 쉬는 곳.
자리가
근데 여기가 자리가 좋아서 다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지금 자리를 차지했어요. 좋은 자리를 맡으려면 일찍 타야 돼요. 침대 투자할 만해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금액. 저희 침대 1등석 침대 2개 해가지고 한 사람당 95,000원 정도 나왔거든요. 약 95,000원 나와가지고 두 명이서는 이제 19만원. 근데 생각보다 방이 너무 더워가지고 배 출발하기 전까지는 여기 앉아있는 게 나을 것 같아. 지금 일단 배를 타고 블로로에서 이탈리아의 브린디시로 넘어갈 거예요. 브린디시로 넘어갔다가 저희는 이제 나폴리로 갑니다, 여러분. 이제 배에서 내릴 준비하려고요. 이게 내릴 시간이 다가오니까 자고 있다가 밖에서 문을 막 두드리네요. 잠은 자긴 잤는데 중간중간에 한 번씩 깨고 아무래도 배라서 그런지 조금 시끄러워요. 지금 이 소음? 그거랑 좀 흔들리네요. 이제 다시 정신 차리고 준비해서 나가야겠어요. 버스 한 대가 있길래 어디 가냐니까 이제 입국 심사 하는 데까지 간다고 하더라고요. 공짜라고 해가지고 탔어요. 저는 이제 입국 심사를 마치고 버스 타러 갈게요. 버스 터미널까지 30분이니까 가는 버스 한번 찾아보자.
나가면 뭐 없는 거 같은데?
이런 데서 타는 건가 봐. 여기 잠깐 앉아서 한번 검색해보자. 아니, 어떤 이쁜 이태리 여자가 와가지고 우리 가는 데랑 똑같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어떻게 가는지 그리고 버스비가 얼마고 어디서 갈아타는지 아주 잘 다 알려주더라고요. 너무 감사해가지고 좋아가지고 자기네도 이제 같은 방향 간다고 엄마랑 왔다고. 그래가지고 아 이제 그 여자랑 이제 엄마만 의지하고 가야겠다 해서 이제 옆에서 앉아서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한 5분 지났거든요.
Grazie.
어떤 다른 일행하고 택시 세워서 타고 갔어. 뭐야. 나폴리에 도착했습니다. 버스가 조금 지연돼가지고 지금 4시 반쯤 도착했어요. 지금 뭐 이탈리아 소매치기 많다고 뭐 훔쳐갈까봐 지금 바짝 긴장했더라고요. 이 정도로 내가 해도 이 정도로는 안 해도 될 것 같긴 한데.
오빠 너무 너무 착해 보여.
나오니까 나? 왜?
너무 훔치기 좋게 생겼어.
<laughs>
인상 찌푸리고 다녀.
뭐 이상하게 이상한 표정 짓고 다녀야 되나? 오, 나폴리 시내인가 보다. 와, 확실히 이제 이탈리아 쪽으로 오니까 분위기가 좀 살짝, 살짝 다른 것 같네. 나폴리가 이 정도인데 이제 위쪽으로 북부로 갈수록 장난 아니겠다. 갑자기 다가오는 친절은 무조건 사기꾼 아니면 소매치기 버려.
아, 못하는 척
뭔가 전통시장 느낌 나는데요?
그치? 생각보다 더러운데 많이? 이제 숙소 거의 다 왔는데 뭔가 홍콩 무협 영화에서 나올 것 같은 분위기인데 여기. 이게 홍콩 아니야?
그러니까.
그치? 이게 홍콩이야. 물론 저 홍콩 가본 적은 없어요. 뭐야 이거? 이거 내가 생각하는 이거 이태리 분위기가 아닌데? 뭐지? 저희 숙소예요. 생각보다 되게 좋아. 여기 방이 3개가 있는데 방 3개 각각 한 팀씩 쉐어하는 거고, 거실이랑 주방은 공용, 공용욕실이랑 공용 주방, TV도 있고 여기 테라스, 개인 테라스도 있고. 와, 그 테라스는 좀 뭔가 음침하다? 그쵸? 테라스는 안 나갈 것 같아. 너무 더워. 되게 좋아. 여기가 공용 공간, 여기는 화장실. 좋은데 이 정도면 진짜 좋지. 잘 골랐어 숙소. 이태리가 생각보다 숙소비가 다 비싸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희는 일단 버스 정류장이랑 가깝고, 그리고 관광지, 이게 관광지에서도 가까우면서 가격이 저렴한 걸 찾고 있었는데 다행히도 이렇게 쉐어하는 데는 좀 저렴하더라고요. 가격은 7만원, 7만원 줬어요. 7만원. 성수기 기준 7만원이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다른 주변이 막 10만원, 12만원 막 이렇게 주는 거 보니까
냄비가.
좋다. 저녁은 뭐 먹을까 하다가 집 앞에 피자, 미슐랭 피자집이 있더라고요. 그냥 거기 가서 피자 먹고, 가격도 5유로에다가, 그리고 마트에서 장도 볼 겸 마트 먼저 갔다가 피자 먹으러 가려고요.
이거 먹을까, 이거 먹을까? 몇백 원, 이게 더 크냐, 왜? 더 싼데?
아, 그래?
어.
파스타의 본고장에 왔구만. 오, 이런 게 하나에 1.69, 1.49. 뭐야? 엄청 저렴한데? 파스타 소스도. 요거트도 사야지. 요거트 저렴하네. 와, 요거트가 1유로, 0.79유로, 0.75, 0.69.
이것도 골라봐.
와우! 파스타 면 같은 경우는 와, 이게 큰 것들 엄청 크죠? 이게 0.75에서 1.19유로예요. 얘네 뭔가 고급져 보여. 그래서 0.1유로 비싸. 0.89. 얘는 갑자기 더 비싸. 얘는 1유로. 얘네가 제일 프리미엄인가봐. 뭐 잘못됐는데?
이게 300g인데 400g에 1.19인데? 오, 왜 이렇게 싸? 불어서? 말이 돼? 고기 아무래도 발칸 지역에 있을 때는 삼겹살 안 파는 데가 너무 많더라고요. 와, 이런 거 스테이크 하나에 2.31유로, 1.74, 2.16. 와, 그럼 거의 얼마야? 약 한 3,000 얼마인데요? 3,000 얼마? 고기가 전체적으로 3유로, 4유로. 진짜 비싼 게 4.8, 4.7 막 이러고 2유로에서 3유로, 4유로네요 다. 짠다.
아니야, 이거?
뭐야, 우리 미슐랭 5유로짜리 피자 먹으려 했는데
제정신 아니야, 지금.
여기서 피자 이거 하나에 1유로인데 이런 거 사가도 되겠다.
지금 뭔가 잘못됐어.
짱이네. 짱이야. 마트 장 보고 이제 피자 가게 가는 중. 여기가 여긴데 여기 매장이 두 개나 있어요.
빌 게이츠도 여기 와서
반대편이랑 여기가 1870년부터 있던 피자집이네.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줄 서 있어요. 여기는 안에 테이블에서 오는 애도 있고 우린 takeaway 가서 이제 포장해서 집에 가서 먹을 거라서 줄 서 있는데 피자 금액이 올랐네요. 원래 5유로씩이었는데 6유로씩. 방금 이제 포장 주문을 하고 밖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여기는 카드는 안 되고 only cash예요. 현금 결제만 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. 근데 여기 경쟁이 좀 심한가 봐. 여기도 피자 가게고 주변에 피자 가게가 많아.
피자 테이크아웃 하고 가는 중. 냄새가 너무 좋아요.
피자 산 거 이게 뭐야, 코카차야?
이게 마르게리타 같은데?
이게 마르게리타. 옆에가 코카차. 피자는 1인 1피자예요. 한번 먹어볼게요.
뭔가 처음 먹어보는 피자 같지 않아? 응?
맛있다. 근데 맛있는데?
응.
맛있어. 토마토 소스가 되게 맛있어. 케첩 맛이 딱 토마토 맛이 세게 느껴지는 그냥 fresh한 맛이네요. 맛있어. 여러분, 그러면은 오늘은 쉬고 내일부터 나폴리 돌아다니면서 같이 저랑 나폴리 구경해요. 그러면 나폴리로 들어가자고. 뿅.